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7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5분 칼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자, 우리는 모두 다 신앙생활을 하시고 계시는데 우리는 다 예수님을 다 안다고 생각하고 또한 아버지를 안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그러나 성경에는 아버지께서, 즉 예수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누구에게 주셨느냐? 아들이신 예수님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받은 아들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성경에서는 분명히 아들 외에는 하나님을 아는 자가 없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서 알아야 되는가? 여기에 보면 계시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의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야만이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계시가 무슨 뜻이냐면 10개자 보일시자에서 열어서 보여주시는 그 말씀인데, 우리가 시편 119편 130절에 가보면 주의 말씀을 열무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신다는 그러한 시편 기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보면 무엇을 여느냐면 주의 말씀을 열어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신다는 그 열무로를 단어주에 보면 해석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다는 것은 즉 해석을 해서 가르쳐주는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4장 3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초림에 오셔서 비유가 아니면 말씀을 하시지 아니하시고 홀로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모든 말씀을 해석해서 가르쳐 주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2000년 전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어떠한 말씀을 가르쳐 주셨느냐면 비유로 된 말씀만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어떠한 말씀을 가르쳐 주셨느냐면 봉함된 말씀을 그 히브리 민족 유대인들에게 가르쳐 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알려면 해석한 그런 말씀을 알아야 되는데, 사도행전 17장 3절에 보면 세 안식일 동안에 성경을 사도 바울이 강론할 때에 뜻을 풀어서 강론했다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다면, 그렇다면 해석해서 뜻을 풀어서 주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가 받아야만이 누구를 알 수 있다? 아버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어떠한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이 성경의 말씀은 어느 세계의 말씀이냐면 이 세상 세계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영의 세계의 말씀을 이렇게 글로 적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신앙을 해야 되느냐면 표면적인 신앙을 할 것이 아니라 이면적인, 즉 성경에 기록된 이 말씀 속에서 숨겨져 있는 그러한 해석된 말씀을 우리가 알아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읽으실 때도 무엇을 성경 속에 감춰진 그러한 하나님의 참뜻을 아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을 알 수 있으며 말씀을 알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알아야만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이 말씀을 믿어야만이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는 말씀과 함께하지 아니하면서도 하나님을 함께한다고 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신앙인이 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참뜻을 우리가 알고 예수님 말씀 앞으로 가서 하나님을 아는 귀한 복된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말씀 마치겠습니다.